내가 가족 간호를 하면 내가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조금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이십오 년도니까 내년엔 더 오를 거고요. 사실 이제 지금 금액적인 부분이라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한 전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청담원에서는 가족 간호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이 자리에 앉았는데요. 제가 최근에 가족 간호에 대한 내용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정말 많은 간호사분들이 처음 들었다, 이게 뭐냐, 이 질문이 정말 많아서 제가 답변을 달다가 그것도 좋지만 이게 답변은 너무 단답이라 좀 길게 가족 간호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어, 먼저 말씀드릴 게 지금 가족 간호라는 제도가 간호사가 어떻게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좀 좋은 제도인가, 이렇게 간호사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일상생활이 스스로 좀 어려운, 일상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분들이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노인장기 요양 등급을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신청을 해서 등급을 받게 되면 등급을 받은 분이 가족 중에 있고, 그리고 가족 중에 간호사가 있다면 이 제도를 적극 이용할 수 있다라고 좀 추천할 수 있겠습니다. 어, 실제로 가족 돌봄을 시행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러면 가족 간호를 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뭐 조건, 급여는 얼마인지, 또 급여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시원하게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간호를 설명을 드리다 보면 이 얘기 정말 많이 물으세요. 그럼 가족이 어디까지예요? 우리가 그냥 생각하면 부모님, 우리 뭐 형제 자매 정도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가족 간호라는 이 방문 간호를 제공할 수 있는 제공 범위의 가족 단위가 좀 넓은데요. 가족 관계의 범위는 부모, 자식뿐 아니라 배우자의 형제, 자매 등 범위가 정말 넓은데요. 어, 예를 들어서 시댁의 이런 관계에 있는 가족조차도 가능하기 때문에 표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을 보고 어디까지가 가족의 범위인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서 간호사의 조건이 있어요. 이 년 경력이 있으면 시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많이 물으시더라고요. 십 년 전에 있습니다. 뭐 의원에 외래 있었습니다. 네, 다 상관없습니다. 그냥 임상에서 경력이 이 년만 있으면 간호사로서 방문 간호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어, 가족끼리 어떤 간호를 제공해야 해요? 라고 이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요. 가족이나 다른 대상자나 다 같아요. 사실 건강관리 측면에서 뭐 혈압도 잴 수 있고 혈당 체크할 수 있고 투약 관리할 수 있고 또 운동이나 뭐 재활 운동, 이 모든 게 포함되기 때문에 어떤 간호라는 영역은 매우 넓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도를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가족 간호 제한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좀 얘기를 드리면 가족 요양이나 목욕은 다른 직장에서 백육십 시간 근무를 하면 시행할 수가 없어요. 이 얘기인 즉슨 내가 어딘가에 상근으로 일하고 있다, 그러면 가족 요양이나 목욕을 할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가족 간호는 그 제약이 없어요. 저는 이게 정말 엄청난 혜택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간호사들이 내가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더라도 투잡으로 하면서 가족을 돌볼 수 있는 가족 간호를 시행할 수 있다. 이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가족 간호는 어, 내가 일을 하고 있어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어제도 그 질문 받았거든요. 공무원이나 아니면 뭐 사학재단에 있는데 우리도 되나요? 라고 얘기는 하세요. 근데 저희가 뭐 간호사로서의 조건 이런 건 문제가 없는데, 아무래도 사학재단이나 공무원 쪽은 겸직에 대한 이런 부분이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부 직종에 대해서는 제한이 있지만 다른 부분들은 크게 제한이 없다는 거 얘기를 드릴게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가족 간호는 팔 회까지만 가능합니다. 어, 이거 아홉 번 하고 싶다. 네, 절대 안 되고요. 이거는 정해져 있는 횟수이기 때문에 가족 간호는 팔 회까지만. 그러면 어, 이 왜 팔 회까지일까 해서 제가 잠깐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이 금액을 대략 계산을 해보면 가족 요양을 하는 금액이랑 가족 간호를 여덟 번 하는 금액이랑 비슷해요. 그만큼 가족 간호가 어떤 수가가 좀 높죠. 그래서 금액적인 부분을 좀 이렇게 맞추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그 가족 간호에 대해서 그러면 내가 가족 간호를 하면 팔 회라고는 이제 알고 계시죠? 내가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조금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팔 회이긴 한데요. 육십 분 이상이면 저희가 육만 이천구백삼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십오 년도니까 내년엔 더 오를 거고요. 이렇게 한번 방문할 때 이 금액이 발생을 하는데 이 육만 이천구백삼십 원이 다 급여가 되시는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청담원 같은 센터에 등록을 하셔서 계약을 하고 청구를 저희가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센터 운영비나 뭐 방문간호에 필요한 물품을 제공할 수도 있어서 그런 어떤 전반적인 운영에 대한 부분들이 포함된 게 육만 이천구백삼십 원이다 보니까 일부의 금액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 그래도 이 시간까지 계속 들었는데 금액은 대략 알려줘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지금 금액적인 부분이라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한 사십만 원 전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족 간호를 하고 있다면 이런 가족 간호에서 이런 급여 부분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라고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족 간호는 팔 회로 나라에서 정해놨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런데 가족 요양을 병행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 간호와 가족 요양을 같이 한다면 좀 삼 등급 기준으로 얘기를 드리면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급여가 백만 원이 넘겠죠. 그래서 이 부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등급이 높으면 삼 등급에서 더 높다. 그러면 급여는 더 높아질 거예요. 어, 여기까지 좀 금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때 간호사 면허증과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둘 다 소지하고 있어야 하는 거는 좀 당연한 부분인데요. 모든 사례를 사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급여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사실 또 여러 가지 사례가 있기는 해요. 그런데 이 부분을 지금 시간에 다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다 보니까 사례가 더 궁금하다 그런 분들은 청담원 재가복지센터의 홈페이지에 상담 신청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이런 부분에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족 간호를 좀 해보고 싶으시거나 어, 이게 간호사 이제 투잡이 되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절차를 얘기를 드리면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발급받은 장기요양 인정 서류를 가지고 공단에서 인정해준 청담원과 같은 방문 간호를 시행하는 이런 기관과 어, 계약서를 체결한 다음에 진행하게 됩니다. 어, 또 혹시 이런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난 이렇게 해보고 싶은데 어떤 등급에 대한 부분을 어렵거나 아니면 아직 어르신이 등급을 받지 못했다면 이런 부분들도 저희한테 상의를 주시면 등급 받는데 서류 절차나 이런 부분을 같이 대행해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언제든 상의 주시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